와, 여기 뭐지? 와, 테니스장. 코트 세 개, 네 개 있는 것 같습니다. 코트 네 개. 여기 지금 페레레난 서핑하러 가려고 지금 나왔는데, 페레레난 꺾는 길에 이렇게 테니스장 있습니다. 어, 테니스 칠 줄 몰라서 그렇긴 한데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서 치면 날씨도 좋고 매일 아침에 서핑을 하면은 이런 풍경을 매일 볼 수 있습니다. 어, 아침에는 어, 이런 논 같은데 해가 뜨면은 엄청 반짝반짝거려요. 그래서 무슨 거울처럼 엄청 예쁩니다. 여기도 아예 논이었는데 개발이 많이 돼서 자꾸 논이 사라지고 있고 좀 멀리 가야지 이런 논을 볼 수가 있어요. 짱구 근처에 아직은 많이 있긴 하지만 예, 점점 멀어지고 있다. 아침에 페레레난, 페레레난에서 서핑하고 지금 여기 Nook, Nook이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Nook이라는 카페 왔고, 원래 여기 밀루바이 Nook이라고 하나 더 있는데 그거 체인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Nook이라는 카페 왔습니다. 여기 되게 크고 분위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는 저쪽도 들어갈 수가 있고요. 여기도 들어갈 수가 있는데 합쳐져 있습니다. 여기는 일단 있고, 좌측은 흡연구역이랍니다. 여기는 흡연할 수 있는 그런 곳. 네, 흡연할 수 있는 곳. 이거 이렇게 가게는 쭉 생겼고요. 옆쪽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흡연이 안 되는 곳, 흡연이 안 되는 자리고, 이렇게 소품들도 같이 팔고 있는 것 같아요. 앞쪽에는 이렇게 뷰가 있고, 뷰 있고, 또 이 옆으로 넘어오면 또 있습니다. 여기도 흡연이 안 되는 곳.
가게는 되게 시원한 것 같아요. 이 앞쪽으로는 뭐지? 그냥 길이 있어요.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는데 사람들 사는 데인가? 음. 이 앞에까지는 땅을 산 것 같아요. 땅을 산 것 같고 그냥 제 생각입니다. 아, 저기는 사람 사는 데고 여기까지가 이 정도까지가 그거 같습니다. 이쪽에서 바라보면 가게가 이렇게 꽤 크네요. 꽤 크고 뭔가 동남아 발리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나는 가게 인테리어입니다. 메뉴 breakfast부터 appetizer, all day smoothie bowl, local favorite. 그래서 저는 smoked salmon cream cheese bagel 시켰습니다.
여기 저리 저리
어, 십오 퍼센트 세금이 붙어요. 십오 퍼센트 세금이 붙고 십육 퍼센트.
십육 퍼센트.
뒤에 뭐 샌드위치, 햄버거, 뭐 비건
이거 뭘, 뭘 파는데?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음료 같은 경우는
꽃을 끼워놨어.
네. 가격은 완전 싼 건 아니고 메뉴당 뭐 한 팔천 원, 구천 원 정도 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제부터 약간 팔, 구천 원, 만 원 미만은 그냥 싸다고 얘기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주스 시킨 거 나왔습니다. 이거 아보카도, strawberry, 파인애, 망고, 망고, 망고 세 개 섞었고요. 음, 무슨 맛인지?
바나나 건강한 맛일 것 같아.
일단 하나도 달진 않고 바나나가 들어간 맛 같은데 바나나 안 들어간데.
아니 이게 어릴수록 이게 별로 없긴 해.
지금 앞에 공기인간이 코코넛 시켰는데 코코넛 안에 하얀 살이 많이 있어야 되는데 살이 없, 없답니다 지금.
어, 새끼. 너무 어린 코코넛인가 봐. 원래 좀 늙은 애들은 막 이렇게 두껍게 쌓여 있거든.
걸스키친 사장님
초상권을
에이케이에이 공기인간.
Salmon bake 치, 치킨이 아니라 뭐야 이거. 하여튼 뭐 그런 거 시켰습니다. 크림치즈, 크림치즈.
크림치즈가 치킨이 된 거야?
아니 크림치즈, 치킨맛 크림치즈는 아니고 하여튼 맛있게 먹겠습니다. 샐러드 소스 달짝한 게 맛있습니다.
아, 얘 이름 생각났다. Caper, caper.
그래, caper. 음, 맛있네.
맛있습니다.
음.
베이글에 크림치즈에 훈제 연어 들어간 그런 맛인데 맛있어요.
와, 진짜 존나 정직하다. 베이글에 크림치즈에 훈제 연어 들어간 그런 맛.
들어간 맛.
그 맛은 그건 뭐라 그러지? 뭔가 이렇게 훈연된 베이크의 맛이 나면서 치즈에 약간
좀 억, 억지로 추가하고 있다 지금.
어, 크림치즈의 꾸덕꾸덕함과
치즈의 뭔가 꾸덕꾸덕함, 그리고 이 베이글의 약간
여자가 좋아하는 바삭함?
질긴 식감? 일단 먹을만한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브런치의 맛을 알아, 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태어나서 브런치 지금 제일 많이 먹은 것 같아요. 브런치 맞나? 하여튼 이런 빵 같은 거에 막 뭐 아보카도 부서져 있고 막 이런 것들을 태어나서 지금 제일 많이 먹고 있습니다.
딱 그,
잘은 모르지만 이게 근데 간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간이 딱 맞아.
음.
뭔가 간이 맞아. 맛있게 먹고 십삼만 사천 원 세금까지 한 만 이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